여드름 자국이나 기미 같은 색소나 흉터 없애는데 효과 좋다고 하니까 상처 연고 마데카솔을 재생크림으로 활용해서 집에서 쓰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하지만 아무리 효과가 좋다 해도 이렇게 상처 연고를 매일 얼굴에 바르는 것이 과연 안전하고 괜찮은 건지, 아니면 잠깐 쓰는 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더라도 연고를 장기간 바르는 것은 좀 걱정도 되고 부담스럽다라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흉터와 색소 침착에 효과 좋다는 마데카솔 연고의 효과를 장기간 오래 쓰셔도 부작용 걱정 없고 그 성분의 효과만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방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그동안의 병원과 백화점 피부관리사 경험을 토대로 알고 있는 효과적인 제품 정보를 아낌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을 클릭해보세요. 십일 년 동안 피부관리사로 현재까지 일하면서 여드름 압출이나 기미잡티 레이저 후 관리를 해드리면서 흉터나 색소 침착으로 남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봐왔는데요. 저부터도 뾰루지 하나만 짜도 색소 침착될까 신경 쓰이는데 그 마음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매번 압출할 때도 색소 침착이나 흉터가 안 남도록 신중하게 관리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드름과 기미, 색소 자국과 흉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상처 치료 효과 좋다는 마데카솔 연고를 재생크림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 영상에서 안전하면서 효과적으로 장기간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드름 흉터와 색소 착색을 없애기 위해 상처 연고 마데카솔을 활용해 재생크림으로 매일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방법으로는 첫 번째, 처음부터 항생제와 스테로이드가 포함되지 않은 마데카솔 연고나 겔을 촉촉한 알로에 겔과 적정 비율로 섞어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항생제 스테로이드가 없는 마데카솔을 바세린과 배합해 보습감을 한층 더 높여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예 마데카솔의 유명한 병풀 성분으로 만들어 출시된 마데카 크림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생제와 스테로이드가 없는 연고나 겔이라 해도 처음부터 얼굴 피부 용도로 나온 것이 아닌 국소 연고라 효과적인 적정 비율을 내 피부에 맞게 배합하기란 비율의 정확도가 떨어지고, 알로에 역시 몇 프로의 순도와 배합해야 효과적인지 애매하고, 알로에 성분이 피부와 안 맞을 경우엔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게 되어 결국 피부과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항생제와 스테로이드가 없는 마데카솔을 바세린과 배합해 보습감을 높여서 사용하는 것은 연고 제형과 아무래도 바세린에 끈적한 기름 성분과 섞었으면 당장은 윤기가 나고 촉촉한 보습이 될지는 모르지만 장기간 사용할 시에는 평소 트러블이 없거나 있는 분들 모두 모공이 막힐 수 있어 트러블이 더 심해지거나 없던 염증이 유발될 수 있는 피부 환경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럼 아예 마데카솔의 효과적인 병풀 성분으로 만들어 나온 제품이 마데카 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더 안전할 수는 있겠는데요. 그런데 아마 피부 재생을 위해 시중에 여러 제품을 다양하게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재생크림이 너무 기름지고 번들거리니까 가렵고 트러블이 난다거나, 분명 충분히 많이 발랐는데도 촉촉함은 잠시뿐이고 다시 피부가 당긴다거나, 많이 바르지 않아도 겉돌고 흡수가 잘 안 돼서 화장이 밀려서 불편하셨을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피부 상태와 피부 타입에 맞는 제형으로 나뉘어 충분히 흡수되고 오래 밀착 유지되는 재생크림을 써주셔야 되는데요.
피부과에서나 시중에 워낙 재생크림이 다양하게 많이 있지만요. 그래도 흉터나 색소착색 예방을 위한 재생크림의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재생크림의 센텔라 아시아티카 성분 중에도 다른 성분보다도 가장 재생에 큰 영향과 효과를 높여주는 마데카소사이드 함유 유무와 판테놀 오 퍼센트 함량 유무를 꼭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이 성분이 피부 재생과 동시에 항염 효과도 주기 때문에 좀 더 집중적으로 피부가 재생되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색소가 착색되는 것을 예방하고 빠르게 재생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에서 피부관리사로 일했던 제 경험으로는 흉터나 색소가 착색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항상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강력한 보습이 오래 유지되고 상처 치유와 회복까지 되는 말 그대로 재생에 중점을 둔 성분의 제품으로 관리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런 성분이 잘 포함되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하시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강조하는 상처 회복과 항염 효과의 판테놀 오 퍼센트 함량과 센텔라 아시아티카 성분 중에도 재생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마데카소사이드의 성분이 모든 제품에 포함된 제품, 피부 타입과 제형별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오랜 시간 동안 전세계 의료인들도 가장 많이 추천하고 부작용 걱정 없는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에서 제품 정보 확인해보세요. 저는 십일 년간 백화점 브이아이피 고객분들의 피부관리와 피부과 피부관리사 일을 해왔는데요. 결혼 후 일을 그만두고 아이를 낳고 제 자신을 되돌아보니 아이와 남편 챙기랴 거울을 볼 겨를도 없이 지나고 보니 나이 들어간 제 피부는 전혀 돌보지 않아서 마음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한 마음으로 레이저를 받아도 크게 효과를 보지 못해서 시간이 지나고 생각해보니 근본적인 문제는 피부 노화 현상에 의한 장벽 손상이란 것을 알았고 나를 다시 관리해주자 라는 마음으로 저도 요즘 이 제품으로 꾸준히 재생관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제가 오랜 시간 피부관리사를 해와서인지 바를 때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제형과 질감이 백화점 내 고가의 화장품으로 관리해봤지만 제형과 흡수력이나 보습 유지력이 굉장히 명품 못지않게 좋다는 점이었는데요. 그래서 제품의 성분 배합의 차이가 되게 중요하고 오랜 시간의 기술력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구나 라고 사용하면서도 혼자 개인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앞으로도 저와 같은 사십, 오십 대 나이대에 겪는 피부 고민을 가진 분들을 위해 제 피부과에서의 일과 백화점 브이아이피 고객분들을 관리해드렸던 경험을 바탕으로 알게 됐던 정보들을 하나씩 올려보려 합니다. 아낌없이 알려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제품 선택하는 데 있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집에서 간단히 해볼 수 있는 레이저 효과의 오랜 지속을 위한 홈케어 방법에 대해서도 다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